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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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. 안녕.
<laughs> 긴장했군.
난 레이저.
뭐야, 벌써 시작한 건가?
사자머리 라디오를 준비했어. 오늘 같이 진행할 사람들을 소개할게.
넌 예외구나. 예외는 영혼의 적. 널 신상에 묻겠다.
우! 우!
예의 차릴 것 없다. 영원한 번개의 신, 라이덴 쇼군이다.
음, 크리스마스 특별 라디오라니 즐겁도다. 난 단죄 황녀 피슬, 사자머리의 부름을 받고 이곳에 강림했노라.
응? 그러고 보니 항상 같이 다니던 새가 있지 않았나?
그러게, 새가 없다.
아, 이 운명의 날 속세의 두 눈이 가려진 자들로 인해 함께할 수 없게 되었지.
어,
회사 일 층에서 경비원들에게 출입 불허를 받았다는군.
아, 알아들은 건가? 어, 어떻게?
과연 번개의 신은 이 황녀와도 잘 통할지 모르겠군.
어,
응? 아니, 동물은 출입금지라 적혀있더군.
아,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만날 수 있었던 거 성장했다. 유튜브가 엄청.
흠, 과연 축하할 일이로다. 하지만 이 황녀의 활약이 너무 적어 무척이나 아쉽군. 그런 점에선 쇼군이 정말 부러워.
응? 그저 찰나의 빛일 뿐이지. 지금은 그자의 활약이 더 많지 않느냐?
아, 그 우락부락한 요괴 말인가?
아, 아라타키 이토 사장 변덕이 심해서 어쩔 수 없다.
무한한 유야 정토의 위대함을 깨닫지 못하다니 통탄할 일이로다.
아, 마침 저기 그가
아, 사, 사장님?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오지 않았군. 그대는 재미있는 사람이구나.
으이? 에? 하, 결투를 신청한다. 자색 번개 악랄한 자여.
어, 어.
응? 출정할 시간인가?
싸움 안 돼. 여기서 싸우면 우리 다시 나올 수가 없다.
그, 그대의 얼굴을 봐서 이번엔 용서해주지.
그녀가 귀여워. 그만 나도 모르게 실례했군.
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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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다니.
에헤헤. 아무튼 사장님 유튜브 벌써 일 년이 지났다.
무념, 무상, 시간이 무척 빨리 지나가는구나.
그나저나 올해의 우리 엔타는 정말 많은 목표를 이룬 듯하군.
응, 응.
올해 목표가 무엇이었지?
올해 유튜브 삼천 명 돌파.
음,
내년 트위치 파트너.
파트너?
파트너가 되면 더 안정적으로 방송할 수 있다고 했다.
아, 음,
그럼 유튜브 가지 않아도 된다.
본 황녀가 많이 출연했다면 벌써 선정되고도 남았을 것을. 통탄할 일이로다.
난 내년 목표는 유튜브 구독자 만 명으로 알고 있었는데 벌써 오천 명이 넘었구나.
우리가 더 노력하면 할 수 있다, 분명.
흥, 영광스러운 창공에 닿으려는 자, 그 숭고한 노력에 결실을 맺을지니.
음, 어떤 노력을 하면 좋지? 난 요리만 아니면 돼.
요리를 못해?
난 요리는 영 아니라서.
흠, 신이라길래 뭐든 잘하는 줄 알았는데 본 황녀는 냉채 수육을 아주 잘하지. 보아라, 이 나의 요리를. <laughs>
아, 음? 음.